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제가 수호 반지를 질러서 3짜리 2개 만들었습니다. 다이아가 조금 생겨서 또 다이아 발이를 어떻게 할까, 스펙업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만만한 게 반지 스펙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반지를 띄웠고요. 이거 2개 띄우는데 지금까지 총 500다이아 정도 들어갔습니다. 500다이아 정도 들어가고 주문서 마지막에 이렇게 3장을 샀어요. 그래서 여기서 4짜리 한번 띄워보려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과연 4짜리가 하나 뜰 것인가? 매물도 없어요. 4가 뜨면 마방 1과 HP가 20이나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스펙업 할 수 있습니다. 확률은 25%, 25% 확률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겠습니다. 재물은 이미 다 들어갔어요. 반지 4다리 한번 차보자. 1, 2, 3, 4. 색깔 좋고요. 자, 담금질. 소리 잘 들어주세요. 띵 소리 납니다. 3, 2, 1. 띵 떴다. 와, 대박. 사반지 나있다. 이렇게 가자네요 또. 아, 사반지 스펙업 했습니다. 이걸로. 오, 5가 되면 야, 물방 1이 붙네요. PVP 추가 데미지 1도 붙고 P20에 HP 회복 2가 붙고. 와, 역시 5반지는 정말 어마어마하네 스펙이. 그래도 일단 4짜리 하나 획득했습니다. 현재 차고 있는 것도 비각인 쌍 3반지인데 일단 지금 2장 남았어요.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혹시 모르니까 차고 있는 거 한번 도전해 볼게요. 25% 한 번 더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색깔 좋고요. 자, 담금질 중요하죠. 또 한번 띵 소리 잘 들어주세요. 3, 2, 1. 과연? 아, 날랐습니다. 아, 아쉽네요. 날랐고요. 아, 지금 일단 4짜리 좀 차고 사냥을 해야 되겠죠? 일단 그래도 스펙업 하긴 했는데 그리고 또 마지막 한 장 남았으니까 해야 되겠죠? 당연히. 이거 팔면 다이아 한 2, 300 다이아 생기겠지만 그래도 도전을 해야 또 가져가기 때문에 양쪽 살을 끼워야죠. 그리고 딱 하나를 팔고 아주 좋습니다. 자, 갑니다. 과연 이번에 뜰 것인가? 1, 2, 3, 4. 색깔 또 좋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갑니다. 자, 가자. 절대 반지, 넌 이미 떠있다. My precious. 3, 2, 1. 갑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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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 제 얼굴이 띵 합니다. 네, 제 얼굴이 띵 하고요. 어쨌든 500 다이아 정도 소모해서 4소반지 얻었습니다. 매물도 없기 때문에 그래도 500 다이아로 4소반지 잘 띄운 것 같습니다. 3소반지가 대략 한 300원 정도 하면 그래도 한 그 정도 2배 이상을 할 거기 때문에 나름 스펙업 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제 피가 3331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일이지만 피통을 계속 컬렉도 받고 스펙업 해서 늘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행히도 뭐라도 되는 영상 보여드려서 정말 다행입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